감정가 대비 삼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졌으니까 무조건 싸다, 이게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디지털 시티가 있으니까 여기도 좋을 것이다, 이치에는 맞지는 않는 거죠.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꼼수라고 해야 될까요? 사실 터무니없는 금액, 코너 근생 필지라서 딱 봤을 때는 입지는 굉장히 좀 좋아 보이는데, 제가 좀 합리적 의심을 하고 있는데 그거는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은 일 층 상가 물건인데요. 이 감정가가 무려 이십억이었는데 현재 육억 구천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감정가 대비 삼십사 퍼센트까지 유찰된 물건인데 수원에 나와 있고요. 수원하면 딱 떠오르는 게 삼성이지 않습니까? 삼성 디지털 시티가 바로 북쪽에 위치해 있는, 네, 지금 보시는 곳이 삼성 디지털 시티의 모습이고요. 축구장 이백오십 개 크기입니다. 백칠십이만 제곱미터고 삼성 임직원 수만 삼만 오천 명이 어, 근무하고 있는 곳입니다. 백년 순수갈비라고 해서 현재 고깃집으로 운영 중에 있고요. 수원시 영통구 신동 구삼칠 다시 사 외 일 필지 드림타워 일 층 백팔 호 외 두 개 호실이 나왔습니다. 세 개의 구분 상가가 한 번에 나왔고요. 건물 면적은 전용 면적 기준으로 삼십육 점 이팔 평입니다. 이게 감정가 대비 삼십사 퍼센트인 육억 팔천팔백칠십만 원 최저가로 진행되는 물건입니다. 그렇다면 어, 감정가 대비 삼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졌으니까 무조건 싸다, 이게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정확한 거는 이런 구분 상가의 경우에는 적절한 임대 시세를 파악을 하고 거기를 근거로 해서 수익률로 환산했을 때 가치가 나옵니다. 그렇다면 이 물건의 적절한 가치는 얼마일지 인근 지역의 어, 일 층 임대 시세를 이렇게 매핑을 했습니다. 이걸 가지고 현장을 같이 보면서 저와 함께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네, 해당 물건 같은 경우는 사용승인이 이천십팔 년 칠월 십일이에요. 아, 약 한 육 년 전에 준공이 난 건물이고요. 주변에 이제 아파트, 래미안 아파트가 있고요. 삼면이 코너로 접해 있는 물건입니다. 아파트 정문에 바로 있는 코너 근생 필지라서 딱 봤을 때는 입지는 사실 굉장히 좀 좋아 보이는데, 중요한 거는 이 래미안 아파트 세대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구백육십삼 세대밖에 안 돼요. 정문 앞에 있는 상가가 어느 정도 활성화 되려면은 구백육십삼 세대가 아니라 약 한 이천 세대쯤 됐으면은 여기가 지금 보시다시피 이런 공실이 아니라 조금 더 상권이 활성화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지금 보시는 데가 영통구 신동 요 카페거리, 여기 딱 상권의 가장 핵심 지역 일 등 라인입니다. 여기 사거리 교차로가 있고요. 바로 앞에 보이는 아파트가 이제 삼백육십칠 세대고요. 뒤편에 있는 아파트가 구백육십삼 세대고, 아파트 세대로 했을 때는 약 한 천삼백 세대 정도가 있고요. 저기 멀리 보이는 근린주택 또는 상가주택이라고 불리죠. 저기가 아, 신동 카페거리라고 하는데 이천육백삼십칠 세대라고 파악은 됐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해당 신동 상권 같은 경우는 약 삼천구백육십칠 세대가 있는데요. 문제는 수요는 삼천구백육십칠 세대인데 어, 서른여섯 개의 근생필지, 즉 공급이 있었습니다. 그럼 단순 계산해 봤을 때 근생필지 한 개당 세대수는 백십 세대밖에 되지 않습니다. 통상적으로 이런 상권이 좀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한 한 개 필지당 사백 세대, 사백 세대 정도는 되어야지 그래도 어느 정도 상권이 활성화되는데, 여기는 수요는 적고 공급은 많은 그런 전형적인 어, 그런 상권으로서 이 상권이 살기는 사실 쉽지 않은 그런 곳이고요. 그래서 이제 해당 물건 있는 라인도 공실이 지금 두 군데가 있었고요. 여기 한번 보면서 전체적으로 신동 카페거리 상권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면서, 아, 여기가 수요 대비 공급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공실이 많이 나는구나 라는 거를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요건 제가 거시적인 관점에서 전체 이 상권의 수요의 크기와 공급의 크기를 서로 비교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추후에 이제 미시적으로 동선을 따야 되는데, 해당 물건 같은 경우는 바로 대단지 정문 앞에 있어서 동선상 좋다라고 볼 수는 있어요. 근데 문제는 그 아파트 세대수가 구백육십삼 세대밖에 안 되는, 즉 수요가 그렇게 크지 않다는 면도 고려를 해야 됩니다. 경매지에 나온 신고된 임대차는 보증금 구천에 월세 육백이십만 원이거든요. 그러면은 평당 한 십칠만 원 정도 되는 어, 임대료가 지금 현재 책정이 됐는데, 사실 저걸 딱 보는 순간 느꼈어요. 아, 이건 너무 높은 임대료다. 그거에 대해서 제가 좀 합리적 의심을 하고 있는데, 그거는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주변 한 분위기 한번 볼게요. 현재 지금 이 물건도 보시면 횡단보도 바로 앞에 있어서 물건은 되게 좋아요. 임대차를 맞추기 위해서 내놓은 물건이거든요. 이 해당 라인에 비해서는 비싸게 좀 나온 감은 있습니다. 평당 한 십팔만 원 정도는 지금 나와 있거든요. 여기가 평당 임대료가 현재 뭐 십만 원 초반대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신축이라고 십팔만 원 이 정도 급이면은 사실은 형평성은 맞지는 않죠. 현재 제가 어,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오후 여섯 시인데 자영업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보면 매출이 낮은 날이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섯 시라면은 사람 조금 더 있어야 되는데 길에 걸어 다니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없어요. 네, 그래서 상권이 그렇게 썩 좋진 않구나 라는 그런 걸 좀 볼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이쪽 방향으로 북쪽이 삼성 디지털 시티입니다. 삼성의 본사가 있는 곳이죠. 근무하시는 임직원만 삼만 오천 명인 어마어마한 이 규모의 직장인이 계신 곳인데, 참고로 판교 테크노밸리 전체가 근무한 인원이 팔만 구천 명 정도 되거든요. 근데 여기 삼성 디지털 시티 여기 한 군데에서만 삼만 오천 명이 계십니다. 물론 카페거리를 한번 가볼게요. 그런데 프라자 상가를 분양하면서 홍보 문구가 이런 게 많았을 거예요. 저기 삼성 디지털 센터에 임직원이 삼만 오천 명 분이 계시니까 이쪽으로 많이 뭐 회식도 하면서 상권이 좋을 것이다. 그리고 주변에 배후 세대가 뭐 사천 세대 정도 있으니 굉장히 좋다 라고 이렇게 분명히 홍보를 했을 건데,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저기 계신 삼성 임직원분들은 신동 상권으로는 오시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삼성 디지털 시티는 이런 형태의 디지털 시티가 있는데 해당 상권은 여기 남쪽에 위치해 있거든요.
근데 디지털 시티의 주출입문은 동서에 하나씩 있습니다. 사람들이 방향이 주 동선이 동쪽 서쪽으로 빠지는 거죠. 남쪽으로는 길이 없어요. 출입문이 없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올 동선이 잡히지가 않아요. 근데 디지털 시티가 있으니까 여기도 좋을 것이다, 이렇게 홍보를 했다는 게 이치에는 맞지는 않는 거죠. 가볼게요. 여기가 신동 카페거리고요. 통상적으로 이런 근린주택 같은 경우는 일 층은 상가고 이, 삼, 사 층은 주거형이 들어간 그런 복합 형태인 근린주택인데, 이런 일 층에 있는 상가의 전용 면적당 평당 임대료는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여기 신동 상권뿐만 아니라 나머지 이제 신도시 뭐 고양 원흥, 삼송지구 거기도 다 비슷해요. 이런 일 층 같은 경우는 평당 임대료가 십만 원을 넘기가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메인 코너에 있거나 아니면은 편의점 등과 같은 이런 판매 업종을 맞췄을 때 뭐 평당 십일만 원, 십이만 원까지 갈 수가 있지만, 나머지 이렇게 부동산을 맞춰져 있거나 카페가 이렇게 맞춰진 네일샵 이런 것도 있겠죠. 사진관도 있을 수 있고요. 통상 임대료가 뭐 평당 팔만 원, 구만 원, 십만 원, 그 언저리 그 밴드에서 움직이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런 분위기예요. 한번 보세요. 네. 조용하죠. 내가 삼성 임직원이라면 살긴 되게 좋겠다 그런 느낌은 들었는데, 여기서 자영업을 한다, 장사를 한다, 이거는 그렇게 썩 좋은 선택지는 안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만큼의 수요가 받쳐지지 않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제 유튜브를 보시는 많은 어, 여러 구독자분들께서도 추후에 이제 내가 나이가 들면 이런 상가주택을 지어서 내가 이제 꼭대기는 주인 세대를 살고 일 층에서는 이제 상가를 맞춰서 월세를 받고 이, 삼 층은 전세를 줘서 초기 투자금을 좀 낮춰야 되겠다, 그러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항상 참고하세요. 상가주택 같은 경우에는 특수한 지역, 일 등 지역, 예를 들면 이제 판교 같은 데죠. 판교나 또는 위례 그 정도급 외에는 동탄도 그렇고요, 여기도 그렇고 고양 삼성 원흥도 그렇고 이기 신도시 쪽에 지어진 이런 근린주택 일 층 상가의 전용 면적당 평당 임대료는 팔에서 십만 원 사이다. 항상 그거를 생각을 하시고 임대료를 파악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통상적으로 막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절대 갈 수가 없는 그런 구조다. 이걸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길은 되게 예쁘지 않습니까? 네. 딱 살기 좋은 그런 동네 같다는 느낌이 좀 많이 드는데요. 보시는 요런 쪽 라인이 일 층 기준으로 어, 전용 면적당 평당 임대료가 십오만 원을 넘지가 않습니다. 이런 거 좀 보시고요. 아, 요 정도 분위기에 이렇게 아파트고 있고 한데 임대료가 이 정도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구나, 이런 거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제가 현장 영상을 좀 많이 보여드리는 이유가 이렇게 매핑된 걸 들고 다니면서 아, 여기는 임대료가 얼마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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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많이 보는 연습을 좀 많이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거든요. 그러면서 사실 감이 생기는 거고, 저도 이거를 수천 개의 이제 상가를 이렇게 임대시설을 조사해서 다니다 보니까 아, 이 정도면은 얼마 정도 임대료가 되겠다라는 걸 경험상으로 좀 알게 됐습니다. 근데 요거를 수치화해서 계량을 시킨 다음에 많은 분들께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게 너무 개별성이 크다 보니까 정확하게 수학 공식처럼 딱딱 맞아 떨어지는 경우는 쉽지가 않더라고요. 일단 이렇게 한번 와서 보세요. 보시면은 아, 지금 이 정도 수요가 있고 이 정도 공급이 있었을 때 현장 와서 걸어 다니면서 아, 여기가 구만 원이구나, 저건 십만 원이구나, 오, 이건 십오만 원이네, 아, 아 코너구나, 이렇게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자기의 level up 한다고 하죠. 그러면서 점점 감이 올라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바꿨습니다. 현장을 좀 최대한 많이 보여드리고 저랑 같이 임장하는 느낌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바꿨는데, 이렇게 보시면 저기도 지금 상가주택이 예쁘게 쫙 지어놨죠. 언뜻 봤을 때는 바로 옆에 이 아파트 세대가 있고 여기 상가주택이 있으니까 여기 나중에 좋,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아파트에서 이쪽을 바로 가는 통로가 없어요. 통로가 없다 보니까 이쪽은 주동선이 잡히진 않는데 저쪽 라인이 평당 한 십만 원 정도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해당 물건의 같은 경우는 육백이십만 원 월세로 지금 현재 신고가 되어 있는데요. 어, 이 정도의 임대료를 감당하기 위해서는 하루 매출이 최소한 한 삼백만 원 정도는 나와야지 매출 대비 적정 임대료 퍼센티지로 환산했을 때 추가적으로 영업할 수 있는 그런 구조거든요. 지금 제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하루 매출이 삼백만 원은 절대 나오지가 않는 구조입니다. 많이 낮아요. 그렇다 보니까 낙찰을 받게 된다면 지금 현재 임차인분 같은 경우는 재계약을 하지 않을 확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해당 물건의 같은 경우는 임차인분께서 말소 기준권리보다 사업자 등록일이 빠르십니다. 그래서 대항력이 있어요. 그리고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보증금 구천만 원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됩니다. 그 부분을 감안해서 입찰가를 산정하셔야 되고요. 제가 이 매핑 지도를 가지고 현장을 한번 둘러봤을 때 현재 이게 세 개를 통으로 했을 때 서른여섯 평인데 이걸 그대로 임차를 맞춘다고 했을 때는 평당 임대료가 그래서 한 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 정도가 적정 임대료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이 되었고, 따라서 현재 지금 십칠만 원에 맞춰진 거는 너무 높게 맞춰진 경향이 있다고 판단이 들고, 그리고 제가 이제 시간순으로 좀 봤더니 이 건물이 이천십팔 년 칠월 달에 준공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시행사에서 이천십팔 년 십일월 달에 해당 임차인과 임대차 계약을 맺었어요. 그때 구천육백이십으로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소유주분하고 이 임차인분이 계약한 게 아니라 원래 이 시행사와 임차인분이 계약을 하셨고, 그 이후에 이천십구 년 이월 달에 현재 소유자분께서 이 상가를 매입을 하셨어요. 임대차가 맞춰진 상태에서. 흔하게 좀 많이 일어나는 일 중에 하나가 이런 신축 상가에 같은 경우는 선임차를 맞춰놓고, 즉 선임대를 해놓고 매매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시세보다 훨씬 더 좀 높게 임대차를 맞춰놓고 그러고 난 다음에 물건을 파는 그런 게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꼼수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 중에 하나거든요. 이것도 아마 합리적으로 봤을 때 그런 유형 중에 하나의 물건이 아닐까 좀 그렇게 판단이 되고요. 지금 감정가 대비 삼십사 퍼센트까지 지금 떨어진 상태인데 이 육백이십 현재 맞춰지는 임대료는 사실 터무니없는 금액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좀 안타깝죠. 저희 그냥 합리적인 추측일 뿐이고요. 정황상 그렇게 보인다라는 거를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부가남 채널을 시청하시는 분들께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이 물건을 선정을 했는데요. 안정적인 월세를 받고 싶어하는 그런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월급 대신 월세를 따박따박 받으면서 안정적인 노후 또는 자산 증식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어, 상가를 투자해 보신 경험이 별로 안 되는 그런 초보자 분들께서는 신축된 상가를 분양받는 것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왜냐하면 사실 되게 속기가 쉬운 그런 구조입니다. 상권이 형성된 지 오 년 이내 신축 상가들은 어, 상가 초보자라고 본인이 생각이 드신다면 공부가 되기 전까지는 절대 투자를 하지 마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이미 상권이 이십 년, 삼십 년이 되면서 이미 성숙되고 안정화된 그런 상권에 있는 물건을 투자를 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최대한 임장을 많이 다니시면서 현장을 보는 게 중요하니까요. 제가 이렇게 매핑지도 다 만들었으니 요거 필요하신 분은 고정 댓글에 신청 폼이 있습니다. 거기로 신청을 해주시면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요거 딱 프린트해서 데이트도 하시면서 그렇게 임장의 경험을 어, 쌓아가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